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소륜국 통해서 어, 좀 국화의 의미를 되새겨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국화 왜 그려요? 그렇게 질문했을 때 몇 분들은 답을 못 하더라고요. 국화를 그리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림의 상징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 좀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림을 그릴 때 외형을 그리기도 하지만 문인화는 내면을 그리죠. 그래서 문인화라고 하잖아요. 사의화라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리는 대상의 의미를 알지 못하면, 그렇죠. 그건 어찌 보면 어, 모르고 코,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고 나는 이 코끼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과 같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상징성은 당연히 여러분에게 문학화 작업을 통해서 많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은일, 이, 이 친구가 가을, 서쪽을 상징하면서 어, 가을을 뜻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면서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예, 은일의 대표적인 것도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면 장수를 상징합니다. 감국, 중양절의 의미도 있거니와, 그래서 이 친구는 감국이라는 뜻 외에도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바로 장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이 화판이 겹쳐짐으로 인해서 중첩됐다. 그래서 연년익수, 즉 해마다 뭐가 장수하는 것이 더해져라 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장수를 상징할 때 우리가 흔히 국화를 그립니다. 그래서 국화무늬가 떡판이나 아니면 문, 문장으로서 많이 쓰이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일본, 일본의 천황의 에, 황실의 문장이죠. 물론 그건 꼭 어, 어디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이 국화가 갖고 있는 상징성은 어, 은일 외에도 지조, 오상고절이라고 하는 선비가 본받아야 될 그런 의미 외에도 중양절에 먹는 에, 술, 국화로 담은 술, 그것은 마치 뭐와 같다? 연년익수다. 해마다 음, 장수를 하게 만드는 그런 것과 같다라고 어, 상징성을 갖고 있었죠. 그 이유는 뭐냐면 국화국자가 살 것자, 구원할 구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 목숨수, 이거와 동성이의의 이 동음 이성이에요. 뜻은 이 성조만 다르지 음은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의미를 많이 갖고 있죠. 자, 이렇게 한번 그리고요. 제가 또 여기다 조그만하게 아직 안 핀 아이들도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제가 약간의 미, 미색지를 쓰고 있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래요. 이 친구를 흰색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주황이나 뭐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일단 제가 그럼 여기서 색을 먼저 한번 칠해봐 두면 이렇게 흰색을 이렇게 하고, 제가 흰색으로 한번 칠해봐 드리기 위해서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흰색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흰색 감국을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뭘로 했다? 네, 약간 미색지로 했다. 그거를 설명하는 거고요. 거꾸로 지금 그림을 제가 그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색을 칠할 때 제가 약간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요. 그럴지라도 여러분은 종이를 옆으로 놓고 그리시면 되죠. 음? 이렇게 그래 놓고 주황이나 노랑의 색을 조금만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해주면 이 친구의 느낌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어? 이렇게 깊어져요. 색층이 더 생기니까 당연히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아, 이렇게 어떤가요?
이렇게. 물론 여기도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면 더 좋죠. 음, 이렇게. 예, 이렇게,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한번 줄기를 쭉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잎사귀 먼저 해도 좋고요. 줄기를 좀 이렇게 내려와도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내려올 때 한 번에 쭉 내려오지 말고 내려오면서 소륜국은 한 줄기에 여러, 그렇죠. 여러 꽃이 머물리죠. 그러나 대륜국이나 중륜국은, 대륜국은 당연히 하나에 하나예요. 소륜국이나 여러 개고, 그리고 중륜국 정도면 두 개, 세 개, 이 정도죠. 그죠? 이렇게. 음. 이렇게. 네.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한번 잎사귀를 메어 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당연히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작습니다. 이게 아직 안 컸기 때문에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밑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이제 크죠? 자, 크게 그립니다. 크더라도 이렇게 제가 그동안 그렸던 거와 다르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건 제가 충분히 저기를 보여드렸었는데 그 이유는 하나예요. 소륜국은 꽃이 가늘기 때문에 윗부분은 이렇게 작게 해놓고 밑에는 이 친구가 아주 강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것마저 약하면 이 친구 그려놓으면 문기가 있는 겨우, 저기 겨울이 올 때의 그 서리를 이겨내는 그 오상고절이 이 친구에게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면 훨씬 더, 어, 표현이 좋죠. 위쪽은 당연히 한두 개만.
이래 놓으면, 예, 자연스러운 소륜국이 완성이 되죠. 여기에 흔히 이제 우리가 좀 노랑이나 연두를 해가지고 대나무나 아니면 저기를 좀 친한데, 그때 왜 그러느냐, 이 소륜국이 약하기 때문에 그 옆에 강하게 돕는 친구들을 주죠. 이렇게 돕는 친구를 두죠. 그래 놓으면 네, 어떠한 국화의 이미지와 장수의 이미지, 그리고 또 뭐가 같아요? 오상고절의 그 강인한 선비정신들이 한꺼번에 딱 있는 것 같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에 잎맥을 하면 됩니다. 잎맥은 두드러지게 보이지 않도록. 이유는 뭐냐? 두드러지면 이 친구들이 약해져요. 그래서 꼭 너무 두드러지지 않게. 음, 작은 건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되죠. 야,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고 어, 여러분들이 완성하는 에, 소륜의 감국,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좀 국화의 이미지를 좀 제대로 담으셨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의미는 잘 전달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륜국에 갖고 있는 뜻, 이제 다 아셨겠죠. 장수도 있고 또 오상고절의 그 선비정신도 있고 은일자의 의미도 도연명 이후에는 당연히 생겼다라는 것까지도. 예. 이것이 오늘 제가 소륜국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이야기고 그림 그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어떤가요? 여기에 이제 뭐 곤충이나 뭐가 하나 딱 들어서면 더, 더할 나위 없는 그림이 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